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알고 있나요? 세상 가장 특별한 그 약속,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불러주셨죠. 하나님 약속을 주시는 예수님, 약속을 이루시는 성령님, 우리를 이끄시는 분 감사해요. 찬양해요. 아름다운 그 약속. 알고 있나요? 세상 가장 소중한 그 약속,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셨죠. 하나님 약속을 주시는 예수님, 약속을 이루시는 성령님, 우리를 이끄시는 분 감사해요. 찬양해요. 아름다운 그 약속.
하나님 약속해 주시는 예수님, 약속을 이루시는 성령님, 우리를 이끄시는 분 감사해요. 찬양해요. 아름다운 그 약속 감사해요. 찬양해요. 아름다운 그 약속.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마음 다해 고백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는 모든 순서마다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해요. 우리를 하나님 곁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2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마가복음 6장 42절에서 44절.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기쁜 일이나 축하한 일이 있을 때 음식을 차려놓고 가까운 이들을 초대해요. 잔치를 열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답니다. 돌잔치, 환갑잔치, 팔순잔치와 같은 생일잔치를 열기도 하고 결혼잔치, 경로잔치, 달란트잔치와 같이 목적에 따라 잔치를 열기도 해요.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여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과 나누어 먹어요.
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은 정말 기쁘고 즐거운 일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큰 잔치가 열렸대요. 이 잔치는 정말 놀랍고 위대한 잔치예요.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잔치랍니다. 바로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오병이어 잔치예요. 예수님의 오병이어 잔치에는 누가 초대되었을까요? 예수님은 오병이어 잔치를 왜 베풀어 주셨을까요? 다 같이 말씀을 들어봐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면 사람들의 마음이 두근두근 희망으로 가득해졌어요. 쓰담쓰담 위로를 받았어요. 불끈불끈 힘과 용기를 얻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 곁에 늘 머무르고 싶어 했어요. 심지어 예수님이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가실 때에도 사람들은 먼저 뛰어가서 예수님을 기다리곤 했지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마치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그들을 한 사람도 거절하지 않고 사랑으로 맞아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고 사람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어느덧 뉘엿뉘엿 해가 저물어갔어요. 꼬르륵 꼬르륵 저녁 먹을 시간이 되자 제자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예수님, 이곳은 빈들이고 날이 저물고 있어요. 여기서는 음식을 구할 수 없으니 사람들을 근처 마을로 보내 각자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는 것이 좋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몹시 당황했어요. 왜냐하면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남자만 5,000명이나 되었거든요.
어린이와 여자들까지 생각하면 그곳에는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적어도 10,000명은 넘었을 거예요. 그러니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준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제자들에게는 음식을 살 수 있는 돈도 없었고, 만약 돈이 있다고 해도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먹을 음식을 구할 수는 없었지요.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되었어요.
너희에게 떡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아라.
떡이 몇 개가 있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먹일 수 없다고 생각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말씀에 순종했어요. 예수님, 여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구해온 음식을 예수님에게 드렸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을 50명씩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구해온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하늘을 향해 높이 들고 축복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거라.
예수님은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물고기도 나누어 주셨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어도 음식이 줄지 않는 거예요. 음식을 나누어 주는 제자들도 음식을 받는 사람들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어요. 모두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고 흥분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제자들은 신이 나서 음식을 나누어 주었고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다시 말해 오병이어로 풍성한 잔치가 열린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음식을 나누며 함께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안식과 평안, 기쁨을 누렸어요. 이 모습은 마치 양들이 좋은 목자를 따라가면 좋은 물을 먹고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것과 같았지요.
사람들 모두 음식을 풍성히 먹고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무려 12바구니나 되었지요. 사람들과 제자들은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오병이어 잔치를 통해 하나님 나라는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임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병이어 잔치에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요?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예요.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나온 사람들은 나라를 빼앗긴 서러움과 고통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가난과 굶주림에 시달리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도 많았지요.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전해주실 뿐만 아니라 오병이어 잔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힘의 지배도 없고 배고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나라예요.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이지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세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초대에 어떻게 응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지요. 우리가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낼 때 우리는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어요. 어려움을 당한 친구를 도와줄 때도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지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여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진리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떡과 물고기로 배불리 먹이신 예수님의 기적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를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소외당하지 않는 나라인 것을 기억하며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